자, 선수귀마 대 후수귀마. 제가 후수고요. 자, 후수에서 귀마 쫓찾기를 열었습니다. 아, 자기기님 어서오세요. 하트 뿅뿅 감사합니다. <laughs> 자, 씌우고 가죠. 자, 틀어주고. 자, 이러면 차가 일단은 막 먹히게 되죠. 이게 제가 이렇게 넘어 잡으면, 아, 이렇게 갔을 때 이렇게 열면은 상대포가 뭐 넘어가겠다라는 뜻인 것 같은데요. 일단은 넘어가면은 포가 뭐 이렇게 가시나? 자, 여기서 포 달라. 넘어가면 이제 포가 귀환을 하면서 차대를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고요. 포가 좌측으로 넘어가더라도 이렇게 제가 내려가면서 포 달라, 포 달라가 되기 때문에 요걸 잡는 순간 이것도 제가 잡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귀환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차대가 됩니다. 이렇게 포가 잡을 수가 없는 게 상이 있다는 거고요. 이제 밸런스가 이제 깨졌기 때문에 이제 귀마 나가고 포가 왔다가 장군하면 되, 되겠죠. 초반 지금 수순이 얼마 안 됐는데도 상대분이 이렇게 무너지는 모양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얼마 안 했어요. 시작을 얼마 안 했는데 이런 상황이 이제 발생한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장군 쳐서가 아니네요. <laughs> 뭐야 이거 장군이 왜 아니야? 그러면은 졌네? <laughs> 그러면 졌네? 예? 그러면 져요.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거? 저기요? 야야야. 어? 이러면 진다 야. <laughs> 이러면 진다 야. 뭐지? <laughs> 자, 선수귀마 대 후수귀마. 이게 오 단도 예외가 아니, 아니라니깐요. 오 단도 예외가 아니야. 자, 제가 후수 귀마입니다. 초반에 여기서 이제 끝났기 때문에 사실 더 볼 건 없어요. 이게 뭐 너무 포장은 제가 웃기려고 한 건데 상대도 당황했잖아요.
자, 상 나가고, 좌측에 차가, 자, 돌아와서 여기 삼, 사, 우삼주라서 공격을 할지 좋습니다. 이 살을 이제 조용히 넣어주면 됩니다. 조용히 넣어, 넣어주면 되고요. 잡으면 잡고, 그 다음에 차길 열면 딱 돼요. 차길 열면 이거 어, 뭐야, 공짜인데? 아니요, 그건 모르는데. 오, 뭐야. 차를 올린 이유는 뭘까요? 차를 올린 이유 <clears throat> 모르겠다. 자, 단순하게 지금 당기면 이렇게 넘어갔을 때 지금 차가 좌측으로 가면은 마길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차길이고 맨 끝으로 가면은 마길이에요. 그래서 상대 입장에서는 지금 포가 넘어와서 서로가 차를 달라 이렇게 주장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해볼 수는 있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거 뭐 먹는 수도 있어요. 먹고. 그럼 자가 상대 포가 이거 잡잖아요. 그럼 나도 잡아. 나도 잡아. 그러면은 이제 어때요? 장군을 치고, 자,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뭐 잡는다 이런 느낌 전혀 아닙니다. 얘는 귀환하겠다는 목적이 크기 때문에 사실 차가 누른다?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긴 해요. 자, 오 단이시고요. 물론 막아 나, 나가서 넘어오는 것도 있는데 상대 막아 침투하면서 여기 공격을 또 역으로 올 수가 있거든요. 자, 막아 나가면서 뭐 상위 포를 뭐 걸려고 할 수도 있는데, 자, 일단은 이 마는 견마를 가죠. 자, 잡겠다 이런 느낌도 있어 보이지만 사실은 뭐 잡는다는 건 아니에요. 자, 여기로 가고 잡고 싶으면 포를 넘겨야 됩니다. 잡고 싶을 경우에는 포를 넘겨야 포가 잡았을 때 마가 잡지 못한다는 거죠. 차가 붙는다? 그것도 가능하지.
어떻게 사구육이야? <laughs> 모르겠네. 자, 이제 다음 수가 이제 중요하죠. 아, 이렇게 뒤를 잡으면 마찬가지 이렇게 잡았을 때 뭐 잡고 포장 치면 내려가면은 장군수 이래 되니까 여기서는 뭐 잡는 것보다는 그냥 넘어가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굳이 이 포도 제, 정위치에 오려면은 그렇게 썩 좋은 게 아니거든요. 제가 이제 포를 넘겼다. 이제 뜨면서 장군수 나오고 장군 요거 잡겠다. 요 느낌으로 가죠. 물론 이 자리 갈 수도 있어요. 이 자리를 가서 치고 가서 상장 치고 포가 잡는 이런 모양도 깔끔해 보여요. 예. 이거는 제가 차, 취하면 가고 갈 수 있다라는 건데, 문제는 했을 때 차가 들어오는 자리가 조금 위험해 보이네요. 근데 뭐 나쁘지는 않아서 보자. 음, 중앙을 조금 살려주는 것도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잡자 그냥. 자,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봐야죠. 이제 우리는 여기서 잡고 나면 조금 불안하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 불안함에서 이제 얼마나 성공적으로 방어를 잘 하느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선 갈 수도 있고, 자, 일단 뭐 사선 가서 어떻게 하는지 보죠. 모아주시나요? 자, 여기서 이제 막아 뛰면 잡겠다도 되, 됩니다. 마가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마가 잡고 나서 궁이 내려온 다음에 이 자리를 가면 될 것 같고요. 뭐 따라온다 하면은 치고 이렇게 잡는 수도 보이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포의 위치가 너무 궁, 그 바깥쪽으로 빠져있는 상황이라 빠져있는 상황이라 사실 그렇게 좋은 타는 역할을 뭐 전혀 저도 못 느끼겠거든요. 일선에 이제 가야 된다는 건데 여기서 빨리 빨리 좀 잡고 가죠. 빠르게 잡고 여기 잘 걸고, 음. 그러면은 여기 가서 가는 수 구십 도로 돌리면 그래요? 아, 그러네. <laughs> 오, 신선한데요? 신선해. 자, 여기서 여기 포가 넘어가면은 뭐 잡고 이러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가서 저는 여기 올 겁니다. 막아, 막아 나가는 것도 있고, 자, 궁 빼고 요렇게 면상으로 가서 포를 달라. 그러면 이 포를 어떻게 움직일까요? 뒤로 가면은 제가 먹고 일단 선수를 하는 거죠. 상장도 좋지만 상대가 제가 이렇게 들어가기만 해도 잡고 잡고 간다는 겁니다. 아, 김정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다음 대국 선수귀마 대 후수귀마. 자, 제가 선수고요. 자, 상대는 육 단분. 자, 이렇게 제가 쉽게 육 단, 오 단 이렇게 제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일단 수읽기가 깊게 진행되어서 가는 거기 때문에요. 음, 여러분들도 이 수읽기를 조금 집중적으로 잘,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차를 올려서 붙이겠다, 뭐 이 뜻 같기도 해요. 자, 이, 이 일반적인 양차합세 작전. 뭐예요 이건? 자, 붙이면, 자, 이거 붙이면 변으로 갔을 때 잡으면 먹고, 갔을 때 올라간다, 가면은 내려간다. 그 다음 수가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굳이 여기서는 네, 여기 올려서 일단은 가고요.
자, 여기 가볼까? 여기를 살짝, 물론 이렇게 해서 마가 뛰어나가는 것도 더 좋아요. 사실 이거는 잡아라 이거예요. 약간 잡아라. 안 잡고 보강하면은 제가 이거 뭐 잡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잡고 차가 이렇게 삼 선 먼저 가서 사 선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그럼 뭐예요? 상대가 여기 병력을 신경을 써야 된다는 얘기인데 차 이렇게 당겨오면은 안 됩니다. 상장에 차가 죽어요. 아, 차를 붙이겠다. 뭐 좋은 생각인데요. 올리고 양차가 이렇게 붙이면은 저도 올릴 겁니다. 그렇게. 자, 이제 장군 치면은 상대가 살을 올리거나 이렇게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 뜨면 가나요? 아, 구두만 나가고 싶은데. 자, 상 나가고. 지금 이제는 나가서 여기 양득을 하겠다라는 의견이죠. 물론 상대차가 이렇게 올 수도 있습니다. 자, 나오면서 걸겠다는 건가? 이거 좀 볼 필요가 있네요. 이거 왜 여기 갔을까? 일단 진출만 하더라도 진출만 하더라도 사실 여기도 걸리고 여기 센터의 상도 지금 걸리는 위치가 됩니다. 자, 이게 뭐 방어가 딱 좋게끔 보이는데 상장은 안 되죠, 아직은. 일단 여기 우측의 양득과 센터의 양득이 지금 제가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볼 거예요. 상대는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여기랑 여기랑 여기 갈 수 있죠. 이거 상장이 안 되는데요.
자, 오신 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양득을 맞게 되면은 사실 이것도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먹고 가면은 이 포를 어떻게 할 거냐, 약간 이 얘기인데, 치면 어떻게 된 걸까? 요거 치는 거가 일단은 일, 일 번이에요. 상달, 상이 이제 차를 달라 하니까 어떻게 대응을 하겠죠. 이제 먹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 설마 가만히 있나? <laughs> 요거 나온다 하더라도 제가 요거 먹으면은 별 문제 아니거든요. 막는다 치더라도 센터가 지금 중요하거든요. 센터가 상대 차후에 뭐 이렇게 해서 포가 넘어가면은 포가 상 잡고 장군 선수 나오니까 일단 제가 또 오히려 마음이 편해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잡습니다. 그냥 간편하게 잡아요. 차가 먹을 수가 없다라는 거고, 마가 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고, 이 얘기죠. 만약에 병으로 이걸 취한다 하면은, 아, 이렇게요? 지금은 야, 이거는 야, 이거는 제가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좀 좋아 보이거든요. 들어가면은 다시 올리나요? 그러면 별로니까 살을 넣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가면은 잡고, 이게 마가 뜨기가 어렵다는 거. 요렇게 오시나? 음, 요렇게 올 것 같았, 다, 같았어요. 이렇게. 포달라 선수인데. 자, 좀 볼까요? 좀 더 볼게요. 포달라 선수 치면 이 중앙 면포도 노출되기 때문에 요거 먼저 잡아야 될 거예요. 아마 아, 이거 포를 먼저 넘어야 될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당길 수도 있고요. 상대가 이걸 잡으면은 그냥 잡으면 돼요. 예, 이렇게 되기 때문에 먼저 이제 선장 치고, 이제 문제가 이제 발생하는 부분이 그냥 올라갔네. 따라오면 어떻게 되나요? 따라오면 막아갈 데가 있나요?
다음은 이렇게 더 뜨고 마가 이렇게 칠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요, 요 자리는 말씀드린 대로 이거 그냥 잡으면 되고요. 포를 잡으러 온다 치면은 뭐 굳이 제가 여기서는 아 이렇게 가시는구나. 잡고 가, 잡을 수도 있어요. 제가 무서운 수가 이제 나오는 거죠. 이렇게 잡고, 아 그걸 치나? 우와, 이걸 친다고? 장군수가 있나? 이건 안 나갈 수가 없네. 포달라. 차대 오면 그냥 받아야 되겠어요. 받고 요걸 잡든가 해야지. 상장은 올리면 되고요. 자, 이러면은 이제 제가 상, 귀환하면서 이 면에 있는 포를 달라 이거거든요. 장군 치명에 받으면 됩니다. 저는 상대의 면포를 지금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거 뭐 달라? 이거 참, 이거 치면 되고요. 오히려 먹고 나서가 이제 상대가 다음 공격수들을 계속 받을 수 있냐 이거죠. 뭐 빠지면서 장군도 나오니까. 자, 여기 잡고 나면은 앞장 치고 이렇게 갑니다. 음, 그렇게 가신다. 이거는 좋은 건가? 일단은 마가 뛰어 들어가면서 장군. 자, 이거는 보시면 마가 뛰어 들어가서 장군 가면은 그냥 이거 잡으면 돼요. 그러면 잡을 때 차가 잡으면서 또 공격을 들어가죠. 위치가 애매합니다. 장군의 외통이에요. 그죠? 대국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선수귀마 대 후수귀마. 제가 후수고요. 자, 상대는 오 단분. 네, 한 수 부탁드립니다.
자, 포 넘기고 중앙졸 열고. 자, 여러분들이 조금 간과할 수 있는데 그 이제 초반전 지나서 이제 단으로 오게 되면은 포진은 어느 정도 우리가 다 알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간혹 이제 포진을 다 모르고 오게 된다면 지금 이런 것도 막 공짜죠. 이런 게 딱. 어? 왜 공짜입니까? 잡으면 포, 상장에 날아간다는 거예요. 이런 거 공짜. 이해되시죠? 아, 장군네. 그죠? 뭐 이런 거는 이제 일 초도 안 걸리잖아요.